장자 명언 오십 선. 진정한 자유는 마음의 경계를 벗어날 때 온다. 물 흐르듯 자연 그대로 살아라. 도는 말로 전할 수 없다. 꿈속에서 나비가 되었는데 깨어보니 장자인가? 나비인가? 정말 큰 지혜는 어리석게 보인다. 나비가 되어 날아오르는 자유가 진정한 인생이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가장 큰 행복은 자유롭게 사는 것이다. 도를 깨닫는 자는 세상 일에 얽매이지 않는다. 스스로를 구속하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구속하지 못한다. 본래부터 그러한 것을 억지로 바꾸지 말라. 마음이 고요하면 천하도 고요하다. 달아나는 것을 쫓지 말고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참된 사람은 성공과 실패에 구애받지 않는다. 진정한 깨달음은 말하지 않음에서 온다. 삶은 한바탕 꿈이며 꿈 또한 삶이다. 생과 사는 하나의 끝없는 흐름일 뿐이다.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자란다. 진정한 강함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존재한다. 도는 형체가 없고 이름이 없다. 모든 것은 하나이고 하나는 모두이다. 겉모습에 집착하면 본질을 잃는다. 참된 지혜는 모든 차별을 없애는 데 있다. 고요한 가운데 큰 움직임이 있다. 스스로를 작게 보는 자가 큰 일을 한다. 순수한 마음은 거짓을 용납하지 않는다. 쓸모없는 것이 쓸모있는 법이다. 무엇과도 다투지 않으면 세상을 거느릴 수 있다. 마음이 멈추면 바람도 잔다. 큰 자유는 작은 구속에서 벗어날 때 온다. 세상의 기준은 무의미하다. 사람의 본성은 하늘과 같다. 타인의 평가에 얽매이지 않으면 진리가 보인다. 판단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원래의 모습으로 보인다. 성인의 마음은 평온하고 흐르는 물과 같다. 아무것도 따르지 않아도 도는 스스로 드러난다. 만물은 평등하다. 세상의 소리를 끄고 마음을 들어라. 진정한 지혜는 판단을 넘어서 있다. 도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늘 거기에 있었다. 한없는 것에 머무는 것이 자유이다. 내가 곧 우주요, 우주가 곧 나다. 자연의 법칙은 말이 아니라 존재로 느껴야 한다. 참된 살아있음은 고정되지 않음에 있다. 쓸모없는 것이 오래도록 살아남는다. 모든 것은 스스로 그러한 법이다. 배움을 버리고 자연을 따르라. 나를 잊으면 모든 것이 드러난다. 참된 깨달음은 설명이 필요 없다. 바람이 불면 나무는 흔들리지만 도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